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 그리고 들어서 행복한 소식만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제 방송됐던 십일월 십일 밤 열 시에 방송됐던 티비조선의 어, 임영웅의 콘서트 다큐멘터리 방송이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Hero 임영웅 백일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 방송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의 시청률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것 같습니까? 한마디로 대박을 또 쳤습니다. 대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앞선 영상에서 뉴스장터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다큐멘터리 방송이 시청률 오 퍼센트는 당연히 넘길 것 같다. 그런데 두 자릿수 십 퍼센트를 넘긴다면은 또 다른 역사를 쓰는 거고 새로운 기적을 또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대박을 쳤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요, I am Hero 임영웅의 시청률이 육 퍼센트를 넘긴 겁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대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임영웅의 파워였다. I am Hero의 백일의 시청률이 육 점 삼삼 퍼센트를 찍은 거예요. 자, 그리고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임영웅이 노래를 불러서 행복하다는 임영웅이 그가 뜨면은 시청률의 숫자부터 남다른 겁니다. 자, 볼까요? I am Hero 임영웅 백일의 어, 이 방송이 화제성은 물론이고 화제성에 이어서 시청률까지 완전히 잡았다. 일부 시청률이 육 점 삼삼 퍼센트를 기록했다. 그렇다면 이 부는 얼마냐? 사 점 오육구 퍼센트를 찍은 겁니다. 일부가 더 높은 시청률을 찍었는데 이런 시청률은 어느 정도냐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됐던 목요일의 예능 방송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제 방송됐던 목요일 예능의 시청률인데요. 일 위가 국가가 부른다가요. 여기 보이시죠? 사 점 구칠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비에스의 꼬리에 꼬리를 이 시청률 이 위를 한 게 삼 점 팔 퍼센트, 바퀴 달린 집의 시즌사가 삼 점 이, 세컨하우스가 삼 점 일 이렇습니다.
어제 목요일에 예능 방송 중에서 가장 높은 시청률을 찍은 게 어제 임영웅의 다큐멘터리 방송 임영웅 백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다른 방송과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한번 볼까요? 금요일의 예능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예능의 통상적인 지난주입니다. 자, 일 위를 한 것이 엠비씨의 나 혼자 산다인데요. 육 점 오 퍼센트예요. 이 나 혼자 산다의 이 예능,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이 예능하고 시청률이 비슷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수요일 예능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예능의 일 등은, 일 위는, 시청률 일 위는 골 때리는 그녀들인데 오 점 팔 퍼센트예요. 이거보다 훨씬 높은 시청률을 보인 것이 어제 임영웅의 다큐멘터리 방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이 임영웅이 여러 가지 멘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어제 방송은 어, 무대 밖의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임영웅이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열정을 보이는 땀을 흘리는 모습, 그리고 현장의 열기 등 여러 가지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이 방송을 통해서 임영웅을 느낄 수 있었어요. 가수 임영웅, 인간 임영웅을 다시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방송이었다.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멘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팬들에 대한 감사 인사, 그리고 스태프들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어, 무명 시절의 이야기 등등을 하면서 가수 임영웅은 이런 가수이고 인간 임영웅은 이런 인간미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방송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노래 불러서 행복하다고 이렇게 예, 이야기를 했고요. 그 중에 재밌는 멘트는 이런 멘트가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모습들인데요. 자, 이렇게 과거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신정훈 대표가 임영웅에게 과거 삼겹살집에서요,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영웅이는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니? 이렇게 물었을 때 임영웅 그때만 해도 그냥 멋진 가수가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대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 노래를 들어주시는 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해보자. 지금 임영웅이 그렇게 됐습니다. 위로가 되고 감동이 되고 힐링이 되고 치유가 되고 있는, 될 수 있는 가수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서, 이런 울림을 드릴 수 있어서 행복한 가수인 것 같다라고 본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과거 신인 시절을 회상하면서 임영웅이 또 이런 멘트를 하지 않습니까? 신인 때는 사람들이 제 능력을 알아봐 주기를 바랬지만은 쉽지 않았다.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전쟁 같은 시기를 보냈다. 그러면서 그때는 비상구에서 연습을 많이 했다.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 크게 노래를 부르면 민폐가 될까봐 비상구 쪽에서 노래를 많이 했다. 그때 연습을 많이 했다. 이런 멘트도 하, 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자, 이런 모습으로 어제 방송이 됐었는데요. 이 방송을 통해서 이런 멘트를 하지 않습니까? 영웅시대에 큰 마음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기적이다. 임영웅을 팬 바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신이 슈퍼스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영웅시대의 큰 마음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기적 같은 일, 일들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영광은 자신의 혼자가 아니고 영웅시대와 함께 공유하는 것이다 라고 이런 멘트를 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런 멘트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매일매일 기적을 행하고 계십니다. <laughs> 영웅시대가 자기를 만들었다는 얘기죠. 이런 멘트도 있고요. 자, 이렇습니다. 또 이런 멘트도 있습니다. 자, 볼게요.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일주일 뒤면은 콘서트라니 라고 하면 이렇게 고민하는 모습들도 보여졌습니다. 저는 아직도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은 느낌이었다. 고민하는 모습이죠. 열심히 했지만은 항상 불안하고 더 멋진 모습을 보이기 위한 이런 자, 고민도 했다는 겁니다. 저는 아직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은 느낌이다. 콘서트는 다가오고요. 이런 인간 임영웅을 느낄 수 있었던 방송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모습도 있었고요. 또 다른 모습을 보면요.
열심히 일해주시는 분들.
자, 이 모습은 뭐냐면요. 본인이 이렇게 멋진 무대를 꾸밀 수 있었던 것은 스태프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감사 인사도 합니다. 열심히 일해 주신 분들 감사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무대 감독님 모두에게 감사할 줄 아는 바른 인성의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대 감독님 또 연출팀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무대를 꾸미고 그리고 영웅시대와 함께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두가 함께 이 공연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라고 이런 멘트를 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모습도 있었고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것은 끝나고 나서 스태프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다. 이 스태프들에게 건네는 작은 마음입니다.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멋진 무대를 꾸밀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있기 때문에 멋진 무대가 꾸미는 것이, 멋진 무대를 꾸밀 수 있었던 것은 아니고 이런 많은 스태프들의 작은 정성, 마음이 모아져서 이렇게 멋진 무대를 꾸몄다고 감사의 합동 사진을 찍는 모습이에요. <laughs> 이렇습니다. 쑥스럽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임영웅의 모습에서 따뜻한 인간미를 느낄 수 있죠. 또 보도록 할까요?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됐던 어, 콘서트 다큐멘터리 방송이죠. 티비조선의 I'm Hero 임영웅의 백일 방송이 대박을 쳤다는 거, 시청률 대박을 쳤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